아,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라면 검찰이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이제는 눈치를 안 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는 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러네, 그게 남았네.
그러니까요.
아, 탄핵 우산에 가려갖고 우병우 놓칠 뻔했네, 또.
그러니까 이제 어찌 보면 박근혜 수사 부분은 지금까지 특검이 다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물려받아서 확인하면 되는 정도의 순서예요.
이게 좀, 예.
이 수사하는 쪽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국민들 누구나가 이게 지금 다 공범관계라는 것이 공소사실에 검찰이 기소한 공소장에도 써있고 특검이 기소한 공소장에도 다 공범관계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박근혜 씨는 그 범죄 집단의 두목이에요.
예.
말하자면 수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수사를 받고 구속이 되고 기소되는 거는 국민들이 볼 때 당연한 순서고 어떻게 보면 전혀 그거에 대해서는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그거를 했다고 그래서 검찰을 기특하게 생각하시지도 않아요.
아하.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고 그렇게 못했을 때 이제 혼나고 욕먹는 일만 남는 거죠. 그런데 검찰이 뭐라도 우리가 더 했다라고 해서 소위 말해서 생색을 내려면 그건 이제 우병우밖에 없는 겁니다.
예.
아이템이.
아하.
그다음에 거기다가 조금 더 추가하자면 이제 그 십상시 중에 두 사람 남은 사람들, 이재만, 안봉근, 뭐 이 정도거든요.
예, 안봉근, 이재만 안봉근. 예.
그러니까 우병우 수사를 제가 보기에는 집중해서 열심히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예.
또 하나 검찰한테 지금 유리한 상황은 뭐냐면 특검은 특검법의 수사 대상이 제한돼 있어서 우병우의 개인 비리나 이런 것들 또 과거 수임과 관련한 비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할 수 없었던 제한이 있었습니다. 근데 검찰은 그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시체말로 정말 탈탈 털 겁니다. 탈탈 털 거고, 예,
아, 우병우에 대해서. 근데 우병우 라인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병우 라인은 이제는 그 안에서는 더 이상의 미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숨을 죽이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하.
검찰은 가장 지금 중요한 상황은 조직 보호를 해야 되고, 검찰이 살아야 된다. 나중에 정권이 바뀌거나 개헌 국면에서 결국은 나와 있는 얘기가 지금 검찰 개혁에 관해서 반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예. 그렇죠.
심지어 저 탄기국 집회에서도 검찰을 지금 손봐줘야 된다고 나오잖아요. 그 박근혜도 그랬어요. 자기 입으로 검찰하고 언론을 손을 봐야 된다. 그러니까 검찰이 살 길은 우리가 지금 수사를 해서 국민들의 여망에 맞게 우병우를 이렇게 처벌했습니다라고 내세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
그 내부의 우병우 라인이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막아보려고 하더라도 소수고요.
아. 아니, 그럼 우병우 라인도 이제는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기들 도와주는 우병우가 없어졌는데.
그렇죠. 지금은 오히려 그렇죠.
우병우 라인 아닌 척하고 행동하겠죠.
더 열심히 해야지. 우리 저 김문수 씨나 이런 분들 하는 것처럼 내가 무슨 우병우 이러면서 더 열심히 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러겠네. 우병우 라인이었던 윤 모 검사장, 뭐 이제 이런 분들이 내가 우병우 라인인 척하면서 우병우의 정보를 다 캐내고 있었다.
예.
우병우의 비리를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래서 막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제 내밀하게 그럴 수도 몰라요. 이제 이 수사가 진행되고 있을 때 사실은 우병우 선배가 이러이러한 전화를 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지금 다 말씀드리는 거니까 나는 우병우 라인에서 빼주세요.
아하.
이런 걸 할 가능성도 있죠.
아, 그러니까 제가 농담 비슷하게 했는데 그렇지 않네요. 실질적으로 우병우 라인 쪽에서 전향하면서 정보를 막 제보할.
그러니까 우병우 라인도 분화가 될 겁니다. 이게 그렇게 정보를 제공하면서 살겠다고 나오는 쪽이 있을 거고, 아니면 끝까지 그냥 나는 기왕 버린 몸이니까 이쪽으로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제 그 특정 세력한테 잘 보여갖고 후일을 도모하자.
아, 예, 예, 예,
네.
이제 검찰에서 나쁜 짓 하고 나서 나중에 저기 지역구 잘 골라서 가가지고 국회의원 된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예,
뭐 그런 거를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앞으로 하여튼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검찰이 우병우 라인의 눈치를 봐가지고 수사를 머뭇거린다거나
예,
네.
그다음에 그쪽의 입장을 배려해가지고 과거처럼 이상한 모습을 보인다거나 하는 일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그다음에 적어도 우병우 과거에 수사팀장을 맡았던 윤갑근 고검장,
예, 예, 대구고검장. 예,
그다음에 우병우한테 계속 수사 결과를 보고했던 안태근 검찰국장, 이 사람들한테는 미래가 없다.
예,
그
아하,
아하.
조직 안에서는 미래가 없는 거죠, 이제. 본인들도
네.
예, 아, 미래가
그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어.
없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미래를 다른 데서 찾을 가능성을 차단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예. 아니, 검찰 내에서 예를 들어 윤갑근 이런 분들이 내가 이제까지 우병우 라인으로 활동을 했지만 검찰 조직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난 양심 선언하겠다.
예. 예.
그리고 내가 우병우를 누구보다도 잘하니 이러이러한 비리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를 하자.
예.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정보를 주게 되면 우병우 라인에서 빼줄까요?
아니, 그렇게 되면 개전의 정은 좀 인정할 수 있지만, 예, 과거에 했던 건 없어질 수 없는 거니까, 그거야말로 적폐라고 하는 거는 그동안에 쌓여있던 폐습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개전의 정은,
예, 그거는 그거대로 정리하고, 지금이라도 마음 바꿔먹고, 그래도 이제는 검사로서의 본분을 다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얘기는 이제 충분히 받아서 활용을 해야죠.
예. 그러면, 예.
예.
좀 주제를 바꿔갖고요.
네.
네.
이제 그 친박 중에서, 원조 친박, 그 다음에 순장조 있잖아요.
네.
순장조.
네, 네.
최근에 이제 친박으로서 가장 위세를 떨쳤던 김진태.
네.
이런 그 대통령이 탄핵이 됐으므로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정말 친박, 뭐 어정쩡한 친박, 대충 친박 뭐 이렇게 나뉠 거 아니에요?
예.
김진태 이런 분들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김진태, 윤상현 이런 분들은, 윤상현 씨는 오늘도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던데, 뭐 불공정한 재판이라서 인정할 수 없고 무슨 여론 재판을 한 거지 헌법에 의한 재판을 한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뭐 그 어차피 이제 꺼져야 될 그 잔불들이고 그분들 입장에서야 그간에 태극기를 몸에 두르고 함께 외쳤던 분들한테 계속 호소를 해서 뭐 조금이라도 이제 정치 생명을 연장해보자 이거밖에 선택이 이게 안 남은 거 아닐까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분들이 앞으로?
맞아요. 근데 또 검찰이 사람들의 불신을 불식시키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특수본에 그 우병우랑 연고가 없는 팀을 꾸렸다고요.
예. 예.
아, 우리 좋은 날에 씨 우병우 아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네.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 특별수사본부가 중앙지검 내에 3개 부서로 지금 구성이 됐다는 건데요.
네.
예.
형사 8부 하나, 그 다음에 특수 2부, 거기다가 지금 첨단수사 2부를 갖다 붙였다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형사 8부, 특수 2부,
특수 2부, 중앙지검 첨단수사 2부.
첨단수사 2부.
예. 근데 이제 첨단수사 2부장이 우병우도 모르고 아무런 근무 연도 없고 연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
특수 2부장은 꽤 수사도 잘하고 똘똘한 친구라고 알려져 있는 부장검사가 있는데 거기는 김석우 부장이라고 이제 거기는 우병우랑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에 배제했다.
누구죠? 아하.
이게 이제 검찰의 설명입니다. 현재까지는.
예.
그럼 앞으로 좀 기대를 해봐도 좋겠네요.
아니 검찰이 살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검찰이 과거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찰이 권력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는 어떤 짓도 합니다.
네. <laughs>
과연 미네르바 사건, 뭐 PD수첩 사건 많이 보셨잖아요. 억지로 만들어내는 사건.
예. 예.
근데 이거는 권력자한테 잘 보이고 말고를 떠나서 이제는 주권자들한테 잘 보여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조직 보호를 위해서는 총장도 쳐내는 조직입니다. 검찰은.
예.
근데 우병우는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궁금한데, 자, 김수남 검찰총장이 2015년 12월에 검찰총장이 됐잖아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하고는 연이 안 좋고 악연으로 뭉쳐져 있는데, 그때 우병우가 작용을 해서 검찰총장이 됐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얘기가 나중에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가 파다했죠.
그리고 2014년도 지금 김수남 검찰총장이 중앙지검장으로 있을 때 정윤회 문건, 그렇죠.
예. 예, 십상시 사건.
비선 실세 사건을 김수남 그때 당시 중앙지검장이 덮었다.
예.
근데 이 양반이 지금 검찰총장 아니에요. 이 양반이 있는 한 이게 그 수사가 제대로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가장 큰 문제죠. 그리고 검찰 내부에서도 사실은 특검이 연장이 되지 않고 종료될 거를 예상하고 내부에서 좀 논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김수남 총장은 자기 아버지 대에 박정희 대통령하고 악연이 있습니다.
예. 김기택 총장이었죠. 예.
그 양반이 이제 쫓겨난 셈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의구심을 갖고 쳐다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더 심하게 충성맹세를 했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들이 맞아떨어져 가지고 중앙지검장으로 있을 때 우병우하고 연락을 하면서 십상시 사건을 말아먹은 역할을 했던 것인데 근데 그때 이제 또 지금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검찰총장이 김진태 씨가 있었는데 김진태 총장이 뭐라 그랬냐면 나는 그때 배제돼 있었다.
예. 예. 그렇죠. 김진태 있었죠.
그러니까 중앙지검장이 청와대하고 직거래를 했다라고 이 사람이 얘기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김수남 총장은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 이거는 이미 여러 얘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더 불안한 것이고 자기는 어떻게든 그걸 모면해보기 위해서 이 수사를 내가 열심히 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할 겁니다.
어허. 예. 우병우를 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조직 내부에서도 김수남 총장의 그런 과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소위 이제 수사의 중추가 돼야 되는 중견 검사들이 그걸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총장이 만약에 어떤 식으로든 수사 방해를 하는 상황이 되면은 그걸 어떻게든 이 사람들이 언론에다 알릴 겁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총장을 쳐내는 상황이 올 것이다.
예, 예.
그런데 우리 앞에 여기 방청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이중환 변호사하고 좀 닮아갖고, 아, 그분이 괘씸해갖고 여기 왔나 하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중환 변호사요? 아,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검찰은, 이런 논리가 있잖아요. 대통령 선거 있는데, 예?
예.
대통령 선거에 영향 미치니까 수사 좀 천천히 하자. 대통령 선거 이후까지. 아까 이제 처음에 한 얘기인데 그럴 리는 전혀 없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항상 정치적인 계산을 하지요.
예.
수뇌부가 그런 계산을 하는 사람들인데 지금은 상황이 이 사람들이 어떤 정치적 계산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자기들이 볼 때 소위 말해서 양당의 어떤 이게 균형 비슷비슷해가지고 한쪽 손을 들어줬을 때 우리 편이 이길 수 있을 때 그런 장난을 치는 것인데 지금은 그런 장난을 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원사이드하게 기울어 있기 때문에.
아니, 과거 BBK 사건 수사할 때하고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예.
BBK.
반대잖아요, 지금 반대.
몰라요. BBK 사건이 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때 구속된 사람 제가 한 명 알아요. 뭐. 그래서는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그거를 했다고 그래서 검찰을 기특하게 생각하시지도 않아요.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고 그렇게 못했을 때 이제 혼나고 욕먹는 일만 남는 거죠. 그런데 검찰이 뭐라도 우리가 더 했다라고 해서 소위 말해서 생색을 내려면 그건 이제 우병우밖에 없는 겁니다.
예.
아이템이.
아하.
그다음에 거기다가 조금 더 추가하자면 이제 그 십상시 중에 두 사람 남은 사람들, 이재만, 안봉근 뭐 이 정도거든요.
예, 안봉근, 이재만 안봉근. 예.
그러니까 우병우 수사예요. 이 수사하는 쪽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국민들 누구나가 이게 지금 다 공범관계라는 것이 공소사실에 검찰이 기소한 공소장에도 써있고 특검이 기소한 공소장에도 다 공범관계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박근혜 씨는 그 범죄 집단의 두목이에요.
예.
말하자면 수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수사를 받고 구속이 되고 기소되는 거는 국민들이 볼 때 당연한 순서고 어떻게 보면 전혀 그거에 대해서를 제가 보기에는 집중해서 열심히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고
아하.
네.
예.
또 하나 검찰한테 지금 유리한 상황은 뭐냐면 특검은 특검법의 수사 대상이 제한돼 있어서 우병우의 개인 비리나 이런 것들 또 과거 수임과 관련한 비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할 수 없었던 제한이 있었습니다. 근데 검찰은 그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시체말로 정말 탈탈 털 겁니다. 탈탈 털 거고, 예, 그러니까
아, 우병우에 대해서. 근데 우병우 라인이 많잖아요.
우병우 라인은 이제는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라면 검찰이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이제는 눈치를 안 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는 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러네, 그게 남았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 탄핵 우산에 가려갖고 우병우 놓칠 뻔했네, 또.
이제 어찌 보면 박근혜 수사 부분은 지금까지 특검이 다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물려받아서 확인하면 되는 정도의 순서.
이게 좀, 예.
그 안에서는 더 이상의 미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숨을 죽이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하.
검찰은 가장 지금 중요한 상황은 조직 보호를 해야 되고, 검찰이 살아야 된다. 나중에 정권이 바뀌거나 개헌 국면에서 결국은 나와 있는 얘기가 지금 검찰 개혁에 관해서 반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예. 그렇죠.
심지어 저 탄기국 집회에서도 검찰을 지금 손봐줘야 된다고 나오잖아요. 그 박근혜도 그랬어요. 자기 입으로. 검찰하고.